오, 세울 수 있는 게 없다. 안녕? 뭉아. 이러면 보이나? 이러면 보이나? 이러면 좀 보이나? 여러분, 내가 지금 글자가 좀 잘 안 보이는데 그 뭐야. 아니, 내가 오늘 아까 낮에 그 포켓몬빵 PPL도 아니고 갑자기 그 편의점 갔는데 없다 그래서 그냥 올린 건데 며칠 전부터 팬분들이 나 포켓몬빵 받았냐고 물어봤었거든? 근데 <laughs> 내가 지금 이렇게 갑자기 받게 됐어. 근데 내가 파리를 가야 되잖아. 근데 유통기한이 다 오늘 내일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까먹는 거라도 보여줄까 싶어서 켰거든요. 그쵸? 그래가지고 일단 팬분이 이렇게 또 구해주셔가지고 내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먹는 거 보여줄까 싶어가지고 조금이라도, 아니 남은 거는 싸서 내가 지인분들이랑 나눠서 먹던지 할 테니까 언박싱을 좀 해줄까? 이거 언박싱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먹방까지도 아니고 그래서 너무 고마워. 구하기 어려운데 요즘에 이게 그렇게 막 구하기 어렵다며. 후기를 한번 해줘 볼게. 여기가 좀 어둡지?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잠깐만. 이게 최대 밝은 거야. 리뷰 방송을 한번 해볼게. 그래, 차라리 그렇게 말하니까 마음이 편하다. 자, 나는 아기 때 먹어본 건 이건 거 같은데? 요거? 한번 먹어볼게. 포켓몬 뭐 나오나? 아니, 이게 유통기한이 다 최대 긴 게 4월 7일까지인데 내가 그때까지 여기 한국에 없어가지고 갔다 오면 버려야 되잖아. 그럼 너무 아까워서. 일단 이거 한번 볼게요. 요거. <laughs> 와, 진짜 오랜만이야. 아, 뭐 마실 거라도 가져올 걸 그랬네.
자, 포켓몬빵 뜯었으면 스티커부터 보는 게 국룰이죠. 와, 요즘에는 미리 보기 방지가 돼 있네? 이렇게? 우와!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힐끔 보고 안 가져가니까 그런 거구나. 아, 이거를 유튜브로 녹일 걸 그랬나? <laughs> 유튜브로 할 걸 그랬나? 아니야. 그렇게 하지 않을게. 어? 셀러? 이거 걸렸다. 아. <laughs> 이거 좋은 거야? <laughs> 에? 아, 유튜브 각이야? 아니야, 나 유튜브에는 노래하는 것만 올릴래요. 자, 일단은 먹어볼래. 진짜 오랜만이다. 그대로네. 그때랑 지금이랑. 이게 10만 원짜리라고? 응? 편의점에서 10만 원짜리 빵을 팔진 않을 텐데 이걸 뭐라고? 아, 거짓말이라고? 그런 거짓말을 하고 그래. 그럼 안 뜯었지? 그럼 바로 당근. <laughs> 아니, 아니, 은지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선물 받은 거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자, 그리고 보자. 아유, 심심하냐 여기 조명이. 이러니까 연습 오면 졸리지. 근데 맛있다 이것도. 나 이거 초등학생 이후로 처음 먹는 것 같은데? 진짜 근데 어떻게 맛이 이렇게 그대로냐? 크림 좀 많이 넣어주시지. 이거는 목 막혀. <laughs> 목 막혀. 목 맥히다. 근데 셀러? 셀러 이게 걸렸다. 나도 아기 때 빵을 먹는 것보단 뭔가 이 스티커에 더 집중을 했었어. 우유 없어.
우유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 우유가 없는데. 근데 이렇게 리뷰빵이니까, 리뷰니까 일단 이렇게 먹고. 하, 아깝다. 먹을까? 일단. 음! 아니, 초코칩이 또 들었네. 매니저님 지금 다 다른 멤버들 스케줄 관리서. 일단 이렇게 보고. 진짜 그대로다 이거는. 자, 다음 뭐 해볼까? 요중에 뭐 먹어볼까요? 아, 이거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뭔가? 스티커가 필요하니까 직거래를 하자고? 싫은데. 지금 파이리가 많이 올려오네. 파이리? 파이리? 이건 핫소스 빵이래. 이건 처음 봐. 근데 넘버원은 왜 있는 거야? 대한민국. 이거 무슨 기준인지 안 적혀 있는데? 뭐지? 먹어보지 뭐. 자, 다들 관심사인 스티커부터. 오, 냄새가 뭔가 약간 이미 냄새가 그 뭔가 속이 매운 느낌의 그 빵 뭔지 알지? 호빵. 그 느낌인데? 아, 삼립 호빵이 같은 브랜드인가? 자, 갑니다. 뭐 나오는지 나 몰라. 이거는 내가 봐도 안 유명한 친구인데? 푸테라? <laughs> 다들 막 크크크크 할 것 같은데 또? 근데 이거 궁금했는데. 안 그래도 받았을 때 핫소스빵 이랬는데 먹어보자. 야, 한번 속을 봅시다. 우와! 우와, 뭐가 가득한데?
이건 맛있어. 이건 맛있어? 매운 호떡. 그 표현이 딱 맞다. 이게 500만 원짜리라고? 자꾸 이상한 소리 할래? 근데 무슨 500만 원짜리야? 안 맵냐고? 조금 매워요. 1,500원. 그래! 자꾸 이상한 말 하지 마. 아, 근데 끝까지 뭔가 소스가 있어서 좋다. 이거는 진짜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면 맛있겠다. 근데 우리 연습실엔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그냥 먹어야 돼. 뭐가 1등인지 다 먹고 정해달라고? 그래? 지금 나 1등은 파이리. 뜨거웠으면 진짜 매웠을 것 같아. 근데 지금 차가워가지고 좀 덜 매워요. 근데 이거 안 보이지? 보이나? 아니, 글자가 너무 작아. 내가 지금 이 정도 거리에 지금 조그마한 글씨가 계속 올라가니까. 스티커 달라고? 추운데? 안 줄 건데? 이거 내가 받은 건데. 절대 안 줄 건데. 메롱. 좀 더 가까이. 우유 없어. 괜찮아. <laughs> 빵꼬다리. 일단 다른 거 먹어야 되니까 킵. 맛있다 이거. 이건 데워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 킵. 자, 다음은 이거 제가 입으로 안 뜯어먹고 손으로 뜯어먹은 거라서 나눠 먹을 수 있어. 다음은 지금 딱 눈 감고 딱 떴는데 올라와 있는 케이크로 먹을까? 자, 하나, 둘, 셋. 고스! 오케이. 갑니다. 스티커 어디다 뒀지? 연습실? 연습실에서 이 연습실 이거 탐내네. 근데 일단 다 보라색만 나왔어. 자, 고스 초코 케이크. 나는 이런 거 뭐야? 이거 옛날에도 이거 있었던 것 같은데. 에게! 초코가 너무 아니다. 이거 만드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맛있겠어요. <laughs> 나 피라 그래. 미안해. 아, 피라 그런데. 저거 뭐야? S라 그래. S 맞는 것 같아. 일단 스티커 먼저 볼게. 간다, 간다. 또 보라색이야. 질뻑이. 아, 얘 진짜 싫었는데 얘 하수도에 살지 않았어? 내 기억엔 그랬던 것 같은데. 잠깐, 지금 몇 시야? 35분? 응. 곧 가야 될 시간이 다가오는 거야. 우유 없어. 자꾸 우유 먹으라고 하지 마. 우유 사러 갔다 오는 시간에 V에 끝내야 된단 말이야. 조금만 뜯을까? 어차피 다 안 먹을 거니까. 초코 크림이 어느 쪽에 있었지? 여기 쪽에 있네. 근데 내가 봤을 때 로켓단이랑 맛이 똑같을 것 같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딱 우리 판다들이 생각하는 딱 그 맛이에요. 휴지만 갖고 올게.
어? 와, 전자레인지 있어. 저기 있다. 나 돌리고 올게. 잠깐 있어봐. 우와, 잠깐만. 일단 이건 먼저 돌려보고. 와, 언제 생겼어? 저 돌려도 되는 건가? 우와, 냉장고도 생겼네? 이 회사 왜 좋아졌어, 갑자기? 회사 원래 좋았는데 미안합니다. 오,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어, 묻었다. 어! 와, 큰일 날 뻔했다. 잠깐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누가 밥을 시키셨나 보네. 아! 괜찮아. 여러분, 내가 호떡처럼 돌려와 봤어. 이렇게. 헉? 이렇게 생겼어, 속이. 얼굴이 안 보이지? 간다. 맛있을 것 같아. 뜨거우니까 훨씬 맛있어. 아까보다.
<laughs> 끝엔 양념 없어. <laughs> 뭐 가져왔지롱. 지금까지 보라색 포켓몬만 나왔어. 이렇게. 자, 그리고 보자 보자. 자, 여기 다시 날라갈게. 쟤는 다 먹었고. 빠이리 다 먹었어. 빠이리 맛있네. 자, 그리고 보자. 안 그래도 남주가 약간 궁금했었어. 헉, 언니! 이러면서 막. 자, 이번엔 푸린 갑니다. 푸린이면 푸린 스티커 나왔으면 좋겠어. 뭐야, 스티커 없어. 있네. 여기 있네. 와, 냄새 엄청 좋아. 헉, 미쳤다. 와. 여러분. 네, 끝쪽에서 난 이쪽 먹을 거니까. 이렇게 생겼어. 얘 다 유통기한 오늘 며칠이지? 아무튼. 딸기 우유 맛. 아, 맞다. 스티커 봐야지. 스티커. 응. 오, 이번엔 색깔이 달라. 어? 얘랑 보라 색깔이랑 아마 쌍둥이네 있었던 것 같은데? 니드랑가 뭐, 얘, 니드런? 니드퀸! 얘 걸렸다. 이걸 걸렸습니다. 다 뭔가 등 껍질이 딱딱한 애들 아니네. 이 둘은 딱딱하고 얘는 엄청 물렁물렁하고 얘는 날아다니고 종류별로 육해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뜯어서 한 입 한 입을 먹었고, 와, 파이를 먹으니까 배불러. <laughs> 자, 그 다음에 디그다. 이건 진짜 돌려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돌려 먹어야 맛있을 것 같은데.
우와, 이게 뭐야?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뭔가 이렇게 생겼어. 딸기잼이 있고 뭔가 여기 다른 잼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건 돌려 먹어야 맛있는데. 이거는 건드리지 않고 돌려서 먹을게요. 아, 맛 리뷰해야 되나? 자, 여러분이 원하는 스티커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뜨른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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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른뜬. 어? 어? 얘 잘 나오는 친구인가? 전설의 포켓몬인데? <laughs> 빨리 보여달래. 나름 전설의 포켓몬이야. 나름. 나름이야. 뮤는 아니야. 뮤츠도 아니고. 스무고개 해볼까? 파이리랑 비슷하게 생겼어. 전설의 포켓몬인데. 머리 두상이 좀 비슷해. 정답 올라왔다. 전설의 포켓몬이라니까? 망나뇽! 망나뇽 나왔어. <laughs> 누가 자꾸 당근마켓 얘기를 해. 이걸 팔겠어? 선물 받았는데? 그렇지 않지. 아무튼 망나뇽이야. 묵나뇽. 자, 이로써 자, 오늘의 후기 요렇게 뽑혔습니다. 우리 모두의 관심사였던 스티커 공개. 두룬뚠 두룬뚠 뚠. 요렇게.
안 보이지? 이런 거 안 해봐서 그래. 미안해. 이건 뭔데? <laughs> 이건 뭔데? 아무튼 이렇게 뽑혔습니다, 여러분. 망나뇽 전설의 포켓몬 아니야? 나 애기 때 나 망나뇽 진짜 엄청 전설의 포켓몬처럼 나왔었는데? 근데 막 꼬마돌 6개 나오고 그러진 않았네? 응. 아니야, 망나뇽 처음엔 전설인 것처럼 나왔었어. 그 바닷가에서 막 엄청 그 막 날아다니면서 막 정강석화였나 뭐 아니 뭐였지? 뭐 엄청 포 같은 거 막 이러고 막 쏘고 막 그랬었는데 약간 좀 전설의 포켓몬 중에서 아랫 등급인가? 아, 그냥 센 포켓몬이야? 그래, 1세대 전설이었어. 우리 처음에 으흐. 어머, 나 이제 가야겠다. 피카츄. 피카츄 안 나왔어. 나 이제 갈게. 안녕. 그래, 미뇽, 신용 얼마나 귀여워. 걔가 진화해서 약간 좀 부해지긴 했지만 귀여움은 가지고 있지. 바이바이. 고마워. 잘 리뷰했습니다. 안녕. 진짜 이거 보여주려고 온 거였어. 안녕. 아니, 이거 살려고 엄청 고생했을 것 같아가지고. 바이.